엊그제 이번 주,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사일자로 어, 주택계약갱신요구권과 관련된 첫 번째 판례가 아, 나왔습니다. 아, 관련한 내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선 관련된 법률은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육 조의 삼, 작년 칠월 삼십일 신설된 조문이죠. 계약갱신요구권 제육 조의 삼을 보겠습니다. 계약갱신 요구 등에 관해서 조문에 규정하고 있는데 제일 항 제육 조에도 불구하고 제육 조는 무시적 갱신에 관한 규정이라고 예전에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임대인은 임차인이 제육 조 제일 항 전단의 기간, 그것을 음, 여기 어, 확인해보면 임대차 기간 만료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 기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내에 계약갱신을 요구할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지 못한다. 다만 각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하여 임차인에게는 계약갱신 요구권을 규정한 조문이 되겠으며, 임대인에게는 정당한, 정당한 사유가 있을 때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 거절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것을 규정하고 있는 조문입니다. 정당한 사유의 예시로 아홉 개로 이렇게 나열을 열거를 해놨는데, 이번 판결과 관련된 것은 제팔 호 임대인, 임대인이 존속 비속을 포함하는데, 임대인이 목적 주택에 실제 거주하려는 경우와 관련된 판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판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판례 내용을 보면 어, 이천이십 가단 오육구이삼공 수원지법 민사 이 단독에서 내린 하급심 판례이며 이번 주 삼월 이십사일 판결이 되겠습니다. 간단한 내용은, 내용을 정리하면 임차인이 종전 임대인에게 전세계약 연장 의사를 밝혔다면은 실거주 목적으로 들어온 새 주인도 계약갱신 거절을 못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음, 관련하여 법률신문에 에, 난 내용을 기준, 어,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면, 임차인이 기존 임대, 임, 임, 집주인에게 임대차 계약 갱신 의사를 밝혔다면, 즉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였다면 이후 이 주택을 매수한 새 주인이 실거주를 하겠다고 해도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을 거절할 수 없다는 판결이 나온 것입니다. 집주인이 실거주를 목적으로 한 갱신 요구권 거절은 임차인이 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당시의 임대인만 할 수 있다는 취지로 해석이 되는 것이며, 이러한 판결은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 개정으로 확대된 임차인의 갱신 요구권 적용 범위에 대한 최초의 판결이 되겠습니다. 아울러, 어, 법원은 법 개정의, 개정법의 도입 취지, 계약갱신 요구권의 법적 성질, 실제 거주 사유라는 거절 사유의 특성 등을 볼 때 실제 거주를 이유로 한 갱신 거절 가능 여부는 임차인이 계약갱신을 요구할 당시의 임대인을 기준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며, 어, 소유권 이전 등기 경료하기 이전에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였고 종전 임차인이 실제로 거주한 것이 아니, 아니, 아니므로 실제 거주를 이유로 계약갱신 요구권을 거절할 수 없다고 판시하였던 것입니다. 이를 정리하자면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육 조의 삼, 제일 항, 제팔 호의 이 내용은 임대인은 주택 매매 계약을 할 경우 기존 집주인을 의미하는 것으로, 집주인은 소유권 이전 등기 이전에 등기 이전이 완료된 시점을 기준으로 그 지위가 어, 인정되는 것이므로 소유권 등기 전에 기존 집주인을 상대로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한 경우에 등기 완료된 후 새 집주인은 임차인의 계약갱신을 거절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실거주 목적으로 임대 중인 주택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임대차 계약 만료 육 개월 전 매매계약 체결뿐만 아니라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완료하여야 어, 새로운 어, 집주인이 임차인에 대해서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다고 어, 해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관련한 내용과 관련한 국토교통부 보도자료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임차인이 거주 중인 주택을 매매하는 경우 임차인이 주거권 보장이라고 하는 것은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일관된 원칙이다라는 걸 대전제로 하여 마찬, 법, 음, 판결과 같은 취지의 입장을 이미 보도자료로 설명한 바 있습니다. 즉, 주, 임차인이 주거권 강화를 위한 개정법의 취지와 계약 갱신 요구권의 법적 성격을 고려할 때 실거주를 이유로 한 계약 거절 가능 여부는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 당시의 임대인을 기준으로 하여 판단해야 합니다. 라고 하였고, 어, 소유권 이전 후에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한 경우에는 어, 그 매수인이 임대인이 지위에서 실거주를 이유로 계약갱신이 가능하다는 얘기가 될 것이며, 어, 먼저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행사한 후 소유권을 이전받은 매수인은 어, 실거주를 이유로 계약, 계약 갱신 거절을 할 수 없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어, 특히 법 제육 조의 삼 제일 항은 일 조부터 팔 호까지 갱신 거절 사유를 열거해 놓았고, 구 호는 어, 기타 그 밖에 거, 갱신 거절 사유로 어, 어, 정해놓고 있는데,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취득하여 행사할 수 있음에도 계약 만료일에 퇴거하기로 합의함에 따라 임대인이 제삼자와 실거주를 위한 새로운 계약 관계를 맺은 경우 등 임대차 종류와 관련한 당사자 간의 논의 경과 및 제삼자와의 새로운 계약 체결 여부 등 제반 사정을 고려해 볼 때 계약갱신이 부당하다고 볼 수 있는 특별한 사정이 인정될 수 있는 경우에는 임대인에게 정당한 갱신 거절 사유가 있는 것으로 판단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하여 국토부에서 유권적인 해석을 이미 내린 바 있는데, 이번 판결에서는 어, 당, 당시의 임대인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되는 것과는 맥을 같이 한다고 볼 수 있으며, 다만 이 부분이죠. 특별한 사정이 인정될 수 있는 경우에 해당되는지 여부가 다소 논란의 여지가 있는 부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판례에서는 매매 계약 체결 시 임차인이 집을 비워주겠다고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했다가 변심하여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를 했는데, 그러한 약속만으로는 고유한 본인의 권리인 계약갱신 요구권을 포기했다고 신뢰를 주었다고 보기 어렵다는 어, 식의 판단을 하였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까지 예, 이야기가 되어야지만 계약갱신 요구권을 포기했다고 인정하는지는 이와 같은 제반 사정을 고려해 보아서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개별적 상황에 따라서 약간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아무튼 첫 번째 나온 판결에서는 그러한 부분들이 어, 새로운 집주인에게 거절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어떤 신뢰를 주지 않았다라고 하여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를 인정했던 것입니다.